지아야. 어이구, 구구구구.
I staying one up.
우와, 혼자 잘 일어나. 우와. 지아는 아침부터 똑딱. 오오오. 아빠 지아 좀 잡아주세요. 지아 넘어질라 그러면 뒤에 오면서 잡아줘야지. 가만히 오시면 어떡해요.
스텝이 꼬여.
익숙치가 않아서 그래, 지아가.
많이 걷다 보면 쉬워.
연습이 필요한 거야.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걸을 수 있는 게 필요한 거야. <laughs>
그래서 인라인 타면 되겠다.
자전거만 못하고 그런 건 탈 수 있는 거 아니야?
No, no, no. He said I won't. He said I won't say anything. He goes, I want it.
<laughs> 지아 중심 잡을 때 배 이렇게 딱 내민다? 어이구. 괜찮아, 괜찮아. 야, 너 엄마보다 더 빨리 걸어. <laughs> 지아 갔어. <laughs> 기분 좋은가 보다, 지아도. <laughs> 좋아.
하이퍼 됐어. 배경 한번 보여줘, 여기. 옆에 한번 보여줘야 돼, 여기도.
짜자자자.
지안이 여기를 걷고 있어요.
우와. 지아는 이렇게 맨하탄의 야경을 보면서 강가에서 아빠와 함께 슈. 안녕하세요. 지아는 걷기 삼매경. 우와.
와.
박수도 치고 지아 되게 기분 좋은가 보다. 귀여운 거. 자전거도 탈 수 있나 보네.
차만 못 들어와.
응. 지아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